안녕하세요. 유빙빙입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두 개의 바인더를 준비했어요. 하나는 목적 바인더, 하나는 데일리 바인더예요. 먼저 목적 바인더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제 영상을 보셨다면 많이 보셨을 복권저축, 옷장, 비상금, 그리고 하비스가 있어요. 매주 토요일 진행이니까 오늘 이따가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데일리 바인더 소개시켜 드릴게요. 보시면 월, 화, 수, 목, 금, 토, 일요일 이렇게 해서 일별 지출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첫 번째 주, 두 번째 주, 세 번째 주, 네 번째 주 이렇게 예산을 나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주차에 이렇게 예산이 있고 삼 주차에도 있고 사 주차에도 제가 미리 배분을 해놨습니다. 자, 그럼 복권저축 한번 해볼까요? 옆에 보면 제가 조그만하게 제비뽑기 형식으로 만들어놨어요. 과연 오늘은 얼마가 걸릴까요? 네, 십 케이 만원입니다. 만원은 제 일주일차 예산에서 남은 딱 만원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복권저축에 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많이 서툴고 보시는데 조금 불편함들이 있겠지만 그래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유빙빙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